이건 정말 TMI지만 그 다 모든 촬영이 끝나고 나서 나 혼자 울었잖아.
진짜 TMI네요.
네.
왜 우셨어요?
<laughs> 제가 지금 어떻게 보면 뭐 베테랑이란 영화가 2015년에 개봉을 해서 딱 10년째더라고요. 연기라는 것을 이제 시작을 해서 뭐 중간에 베테랑부터 세자매까지 한 6년이란 시간이 지났지만 뭐 어찌됐든 간에 데뷔하고 나서 10년이 오래더라고요. 근데 사실 그 작품이 끝나고 나서 그 캐릭터에 이렇게 내가 연민과 애정을 가진 적이 있었나 싶은 생각을 하면서 아마 이제 극을 보시면 "헉, 어머 어떻게 저런 연기를 하고 울었지?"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나는 가선영을 이해해요. 나는 가선영을 <laughs> 사랑하고. 그래서 네, 그래서 집에서 혼자 펑펑 울었어요.
그러니까 그 연기를 하신 거죠. 가선영을 떠나보내면서 네, 선영에 대한 연민과 그리고 이 작품에 대한 아쉬움 뭐 여러 가지 마음이었을 텐데 느껴.
네. 그렇죠.